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우리 날마다 기막힌 새벽 찾아 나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13장 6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너희는 애곡할지어다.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으니 전능자에게서 멸망이 임할 것임이로다. 그러므로 모든 손의 힘이 풀리고 각 사람의 마음이 녹을 것이라. 그들이 놀라며 괴로움과 슬픔에 사로잡혀 해산이 임박한 여자같이 고통하며 서로 보고 놀라며 얼굴이 불꽃 같으리로다. 보라, 여호와의 날 곧 잔혹히 분냄과 맹렬히 노하는 날이 이르러 땅을 황폐하게 하며 그 중에서 죄인들을 멸하리니 하늘의 별들과 별 무리가 그 빛을 내지 아니하며 해가 돋아도 어두우며 달이 그 빛을 비추지 아니할 것이로다. 내가 세상의 악과 악인의 죄를 벌하며 교만한 자의 오만을 끊으며 강포한 자의 거만을 낮출 것이며 내가 사람을 순금보다 희소하게 하며 인생을 오빌의 금보다 희귀하게 하리로다. 아멘. 어제 우리는 강하고 부유한 바벨론에 대한 그 하나님의 심판 예언을 생각했습니다. 강함과 부함이 죄는 아니지만 강함과 부할 때 죄짓기 쉽고 심판받기 쉬울 위험성이 있다 하는 얘기를 같이 했었습니다. 강하고 부해질 때, 높아지고 형통해졌을 때 어떤 위험이 있을까? 우리는 무엇을 조심해야 할까? 오늘 이 하나님이 바벨론을 심판하실 때에 대한 구체적인 말씀이 조금 나오더라고요. 악과 악인의 죄를 벌하고 심판하는데 그 다음에 구체적인 단어들이 나와요. 11절, 교만한 자의 오만을 끊으며. 강하고 부할 때 겸손하기가 어려워요. 강하고 부하고 형통할 때 교만해지기 쉽고 오만해지기 쉬워요. 이제 오만이 하나님을 멀리하는 거거든요. 하나님 없어도 돼. 하나님 믿으려면 내 주먹을 믿어라. 하나님 없이도 살만한데 이게 교만하다가 오만까지 가는 것이에요. 여러분, 교만과 오만은 사람에게 대한 것도 되지만 그게 하나님에게까지 미치거든요. 하나님에게 대해서 건방진 거예요. 하나님 없어도 돼. 돈만 있으면 돼. 이 돈이면 뭐든지 할 수 있어. 이런 교만과 오만함을 하나님은 싫어하셔요. 그런데 부여해지면, 형통해지면, 강력해지면, 높아지면 눈빛이 좀 달라요.
가끔 이제 텔레비전 그 연속극들을 이제 보면은요, 뭐 대개 무슨 회장집들 이렇게 나와요. 어마어마하죠. 뭐 거실도 어마어마하고, 또 거기 집 안에 일하는 집사들, 또 가정일 식사 담당해주는 분들이 있는데 하인같이 있는데 그 자세들이 대개 다 어떻게 연출이 되는가 하면 거만하죠. 사람 거만하고 함부로 대하고, 회사 가면 또 직원들이 이렇게 굽신굽신거리고, 이제 그 맛에 돈 버는 거 아닐까요? 그 맛에 출세하려고 그러는 거 아닐까요? 이게 이제 남의 흉보는 것에 대해서 조금 조심스럽게 하는데, 그 전에 어떤 국회의원 한 분이 외국 갔다 나오다가 자기 이렇게 들고 오는 그 카트 있는데 자기 보좌관한테 이렇게 눈도 안 마주치고 확 던져줘서 그게 뉴스거리가 된 게 있어요. 자기도 모르게 오만해지는 거거든요. 권력이 있으면 이렇게 겸손해지고 부드러워지기가 싫은데, 쉽지 않은데 하나님은 그것을 교만한 자를 싫어하시거든요. 교만함은 하나님을 무시하고 사람을 무시하는 거기 때문이에요. 제가 캄보디아도 가고 또 겨울에는 태국 치앙마이도 가고 그러는데요. 치앙마이는 사실은 동남아시아에서 괜찮게 사는 나라거든요. 경제적으로 그만하면 굉장히 발전한 나라인데 그래도 우리나라에 비하면 많이 저 하니까요. 거기 가면 조심해야 돼요. 나도 모르게 어깨 올라가고 눈빛이 좀 거만해지고 나 부자야, 나 한국 사람이야, 이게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그 태국 사람이나 캄보디아 사람이나 이렇게 대할 때, 나보다 가난한 나라 사람 대할 때 참 조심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옛날에 제가 이제 북한 좀 도울 수 있을까 해서 여러 번 갔었는데, 북한은 지금 뭐 캄보디아나 뭐 이 태국하고는 비교도 안 되는 나라잖아요. 뭐 경제 수준을 이렇게 비교할 수가 없어요. 근데 거기서 있는 사람들 사는 거 보면 지금 남한에서 내 삶은요, 이건 비교가 안 되거든요. 그 얘기해도 잘 믿지도 않죠. 우리가 그렇게 산다 생각하면 잘 믿지도 않는데, 그렇게 되면은 사람을 자꾸 깔보게 되더라고요. 자꾸 교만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의식적으로 나를 낮추지 않으면 여러분 일이 되질 않아요. 제가 좀 건방져지고 무의식적으로 교만해지면은요, 그들이 저를 가까이 안 해요. 속으로 그래요. 뭐 받을 건 다 받으면서도 쉽게 말하면, 아, 이 자식 되게 건방지네. 좀 있다고 되게 거들먹거리네. 그래서 일이 되질 않아요. 그때 바짝 낮춰야 돼요. 뭐 있는 거 자랑하지 않고요. 일부러 아, 우리도 참 가난했었다고. 우리가 여기 북한보다 더 가난할 때가 있었다고. 우리 집에 전기도 없고 뭐 이런 얘기하면 좋아해요. 그리고 그런 얘기하면 가까워져요. 그렇게 되면 일이 쉬워져요. 이번에 캄보디아 가서도 이제 그 당카오 마을 다녔잖아요. 이렇게 처음에 이제 거기 이제 심방처럼 다녀요. 뭘 조금 들고 가면은요, 사람들의 눈빛이 불편해요.
우리는 옷차림부터가 다르고 몸 자세가 다르잖아요. 그랬을 때 조금 경계하고 좀 불편해하는 눈빛을 제 감정으로 느낄 수 있어요. 그때요, 그냥 제가 얼른 안녕하세요 하고 먼저 고개 숙여서 인사하면 금방 풀려요. 금방 풀려요. 금방 그 다음에 말이 되고 마음을 열어줘요. 교만은 패망의 선봉인데 이 강함과 바벨론이 되는 것의 위험성은 자꾸 교만해지고 오만해지는 것이에요. 저는 지금도 그것과 싸워야 돼요. 형통하니까, 좀 잘 되니까, 에스겔 선교 잘 되니까, 큰 돈을 남한테 베풀 수 있으니까, 그거 다 여러분들이 모아줘서 하는 돈인데 잘못하면 내가 마치 내 돈 쓰는 것처럼, 선심 쓰는 것처럼 그 때문에 의시되고 과시하고, 여러분이 이렇게 되면 그건 그러다 심판받는 거예요. 강하고 부여할 때 겸손해지는 것. 이게 하나님의 심판을 면하는 가장 중요한 일인 줄을 믿습니다. 근데 여기가 교만함과 오만함에 대한 말씀이 나왔는데요. 거기 하나 더 말씀이 나와요. 강포한. 여기 보면 11절에 악인의 죄를 벌하며 교만한 자의 오만을 끊으며, 교만한 자의 오만을 끊으며, 그 다음에 강포한 자의 거만을 낮출 것이며. 거만도 이제 오만과 비슷한 건데요. 강포함은 좀 달라요. 그건 폭력이에요. 강자의 힘을 가지고 약자를 착취하는 것, 억울하게 하는 것, 멸시하여 마음의 상처를 주는 것, 이게 강포함이에요. 사람에게도 약육강식의 본능이 있어요. 약한 사람을 짓밟아요. 그래서 그들의 그것을 착취해서 자기의 부를 쌓아가요. 이건 강포함이에요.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것이에요. 네, 여러분, 이게 남의 얘기라고 되게 생각해요. 교만함, 오만함, 거만함, 강포함 내게는 없다고 생각해요. 아, 그건 바벨론 얘기야. 아, 그건 돈 많은 다른 사람 얘기야. 나는 안 그래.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아요. 이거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거든요. 저에게 주시는 말씀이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이, 아, 이게 딱딱하고 힘든데, 아, 이게 매일 하려면 힘든데, 하나님이 이사야서를 이렇게 겁도 없이 <laughs> 들어오게 하셨구나 하는 생각을 하면서 저는 은혜를 많이 받아요. 이건 내게 주시는 말씀이다. 너 교만하면 안 돼. 거만하면 안 돼. 자기도 모르게 오만하면 안 돼. 너 힘을 함부로 막 쓰면 안 돼. 폭력을 향하면 안 돼. 강포하면 안 돼. 그러면 하나님이 진노하신다 그러셨어요. 하나님이 진노하신다. 하나님의 심판가 만만한 게 아니에요. 그렇게 심판하면은요, 그 강했던 나라가 이렇게 말씀하셔요. 12절에 내가 사람을 순금보다 희소하게 하며 멸망받는다는 거예요. 그렇게 강했던 나라에 사람이 없어진다. 심판받아서. 약한 나라가 된다. 그런 뜻이에요. 가난한 나라가 된다. 그런 뜻 아니겠습니까?
어제부터 말씀드리지만 바벨론에 대한 심판의 얘기를 들을 때 우리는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돼요. 우리는 열심히 부자 되려고 노력하잖아요. 그거 괜찮아요. 공부해서 높아지려고 노력하잖아요. 그것을 멈출 필요가 없어요. 저는 그걸 다 포기하고 위험하니 그냥 산으로 들어가자, 숲으로 들어가자, 나물 먹고 물 마시고 그렇게 살자, 죄 짓지 말고 살자. 나는 그건 소극적인 일이라고 생각해요. 강해져야죠. 높아져야죠. 부해져야죠. 그런데 그것을 부한데 처할 줄 아는 믿음을 가져서 그것이 심판의 도구가 되지 않고 칭찬의 도구가 되고 축복의 도구가 돼야 되겠다. 오늘 구체적으로 주신 말씀은 강할 때 겸손해라. 낮아져라. 선생된 예수님이 제자의 발을 씻기듯이 너의 강함으로 약한 자들을 섬겨라. 우리 강한 자가 마땅히 연약한 자의 약점을 담당하고, 이게 성경적인 가치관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강함과 부요함이 기회가 되고 축복의 도구가 되고 하나님의 칭찬의 도구가 될지언정 바벨론처럼 심판받지 않는 우리 사랑하는 날개새 식구들 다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 강한 거, 부유한 거, 높아지는 것 자체가 죄는 아닙니다. 참 위험합니다. 뭐가 위험한가? 하나님이 오늘 말씀을 통하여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교만해지기 쉽다. 자기도 모르게 거만해지기 쉽다. 그리고 자기의 권력과 힘을 가지고 약한 자들을 억울하게 하고 탄압하고 착취하고 그렇게 하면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지 못하리라. 그렇게 강대한 나라가 사람이 금처럼 희귀해지리라. 오빌의 금처럼 희귀해지리라. 하나님의 말씀인데 바벨론에 대한 말씀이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인 줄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 날개새 식구들은 강한 자 되게 하옵소서. 부여하게 해 주시옵소서. 형통하게 하옵소서. 승리하게 하옵소서. 그러나 그것 때문에 죄짓지 말고 사탄의 유혹에 빠져서 오만해지지 않고 더 겸손하고 자기를 낮춰서 낮은 사람을 높이고 가난한 사람을 부유하게 하고 약한 사람을 강하게 하는데 쓰임받아서 하나님께 칭찬받고 축복받는 우리 날개새 식구들 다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감사합니다. 어제와 오늘 이렇게 하나님이 주신 말씀 속에서 귀한 은혜의 말씀을 찾아낼 수 있었습니다.
내일은 또 어떻게 찾아야 할지 막막하지만 구하면 주시고 찾으면 찾게 하시고 두드리면 열어주셔서 우리 이사야 60장 끝날 때까지 매일 기막힌 은혜 축복의 말씀 주실 줄을 믿습니다. 저도 기대하고 여러분도 기대하시면서 끝까지 함께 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내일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